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4일 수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말씀 통해서 주실 희망의 메시지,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 우리 함께 기대함으로 들여다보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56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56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사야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이 1장부터 39장까지인데 제가 천로역정의 예를 좀 들겠습니다. 천로역정에서 썼던 용어를 39장까지는 빗자루질입니다. 빗자루질이 뭐죠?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하고 40장부터 55장까지, 어제 이야기까지죠. 이 40장부터 55장까지가 물뿌리기입니다. 이제 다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너희들 회복될 거야. 주님께서 회복시키실 거야. 그 중심에 고난받는 종, 종의 노래가 계속 있었잖아요. 그 하나님의 종, 메시아 예수를 통해서 너희들 회복될 거야. 복음의 물뿌리기가 있고요. 오늘 56장부터 이제 66장까지가 이제 뭡니까? 이제 재배치입니다. How to live.
회복된 너희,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 너희가 how to live, 어떻게 살 것인가. 이제 백성답게 살아야지. 그렇게 주신 말씀인데 그게 56장부터 시작됩니다. 근데 놀라운 이야기가 이제 앞으로 펼쳐질 거예요. 어떻게 살 것인가, 회복된 백성으로. 그래서 가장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뭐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예, 열방을 향하여 빛을 발하는. 그리고 뭐 작은 자가 천을 이룰 것이다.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이와 같은 How to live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56장에 나와 있는 How to live, 회복된 백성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네요. 첫 번째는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1절 하반절이 나와 있잖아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예. 이게 회복된 백성의 How to live 첫 번째 삶의 모습입니다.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하는 삶. 오늘 QT 해설을 보니까 정의는 약자를 억누르는 관계의 정상화고요. 의는 인격체 사이의 의로운 관계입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의는 약자를 향한 정의가 회복되는 것. 예. 근데 의는 좀 더 큰 차원이죠. 예. 인격체 사이의 의로운 관계. 하나님과 우리 사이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의를 세우는 것. 근데 그 의가 뭐죠? 예, 바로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의 공의. 오늘 공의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공의로 관계를 새롭게 세우라는 것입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관계를 세우라. 그래서 여러분, 회복된 백성으로서 첫 번째 how to live, 가장 먼저 제시한 것이 관계의 정상화입니다. 관계 회복. 여러분, 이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회복된 백성으로 살아갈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관계 회복. 여러분, 이 관계 회복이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이기를 정말 오늘 기도해 보지 않겠습니까? 구원을 받았는데 여전히 나와 아내 사이에 또 나와 교우들 간의 관계 가운데 균열이 계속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구원받은 백성, 회복된 백성다운 삶의 모습이 아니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정확한 하나님의 소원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회복시키신 이유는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관계가 회복되기 원한다. 그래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어떤 에너지를 투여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 의가 뭐라고 했죠? 의가 예수님의 공의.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또 나와 누군가의 관계가 내 의로 누구를 다루려 하지 않고 내 의로 다루려 하니까 판단하고 비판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의로, 예수님의 공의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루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내 의로 하나님과 관계를 다루려 했으니까 공로의식, 율법주의가 나온 것이죠. 그게 아니죠. 언제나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의 공로 의지하여 겸손하게 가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예, 그래서 우리 가운데 결단코 자랑은 없습니다. 교만은 없습니다. 공로의식 없는 것이죠. 또 형제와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의로 다루는 것입니다. 대하는 것입니다. 내 의로, 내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고, 특별히 정의를 우리 삶 가운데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약자를 향한, 결핍이 있는 자들을 향한, 가난한 자들을 향한 이 정의, 그들을 돕고 회복시키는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회복된 백성의 삶의 첫 번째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Open your gate. 우리의 문을 엽시다. 누구에게요? 이방인에게. 그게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방인의 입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이제 뭐 하나님께로 갈 수 없어, 우리는 이방인이야, 그런 말 나오지 못하게 하라, 이런 의미인 것이죠. 이방인을 향하여서, 고자를 향하여서, 약한 자들을 향하여서 우리의 문을 활짝 열어서 그들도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하는 열린 크리스찬, 열린 교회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회복된 백성의 how to live, 두 번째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선민의식에 빠져서는 안 되죠. 구원받았는데 그 구원의 기쁨을 나만 누리는 거예요. 여전히 세상은 세상입니다. 세상에 관심을 두지 않아요. 우리만 생각하는 것, 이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시 그 이스라엘의 패망의 길을 다시 걸어가는 것이죠. 열린 크리스찬 되는 것, 열린 교회 되는 것, 이방인에게 활짝 여는 것, 이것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온 말씀이 이거예요. 7절 하반절 뭐라고 나와있죠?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예. 뭐 항상 어느 교회를 가든지 교회 본당에 여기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게 이 의미입니다. 이방인에게 누구에게라도 열려있는 교회가 되는 것. 우리끼리만의 공동체가 아니라, 게토와 공동체가 아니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 영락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 될 줄 믿습니다. 회복된 하나님 우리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초대교회 영광으로 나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How to live? 만민이 기도하는 집, 열린 교회 되는 것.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영락교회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님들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가슴 벅찬 비전 향하여 나아가십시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첫 번째, 관계 회복의 장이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예. 회복된 하나님 백성의 삶의 첫 번째 나타나는 것, 정의가 회복되고 또 의가 회복되는 것. 이 관계 회복이 일어나는 장이 우리 교회 되게 하소서. 두 번째, 만민이 기도하는 집, 열린 교회가 우리 교회 되게 하소서. 여러분이 가슴 벅찬 비전, 우리의 기도 제목 삼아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 우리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아니, 회복의 일들이 이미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초대교회 영광으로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How to live, 우리 이렇게 살겠습니다. 관계 회복의 그런 장으로서의 영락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정의, 의가 지켜지고 의가 실행되어지는 그런 영락교회, 하나님 나라의 관계 회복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장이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열린 교회 되기 원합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 되기 원합니다. 우리 이세를 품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멀티 에스닉, 다민족을 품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인터내셔널 교회로서 나아가는 교회, 열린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가슴 벅찬 비전 품으면서 우리 이 찬양, 이 찬송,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이 찬송 함께 부르며 나아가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리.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